어느 날 한 불자가 안양 금강선원에서 스님께 물었다. 스님, 수행을 하다 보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스님은 미소로 말씀하셨다.
흔들리지 않으려면 오근을 길러야 합니다. 이는 수행자의 다섯 가지 기초, 즉 뿌리와 같은 것이죠.
그리고 하나씩 설명하셨다.
첫째, 신근으로 바른 부처님과 가르침법, 수행에 대한 굳건한 바른 믿음이고, 둘째, 정진근으로 선한 길을 향한 끊임없는 정진이며, 셋째, 염근으로 순간순간 바르게 알아차리는 깨어있는 마음이고, 넷째, 정근으로 선정을 통해 고요한 마음을 유지하며, 다섯째, 해근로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바른 지혜이다.
그 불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아, 믿고 노력하며 깨어있고 집중하고 지혜롭게 사는 것이군요. 스님은 미소로 말씀하셨다.
그렇습니다. 오근이 깊이 뿌리내리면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게 되죠.
구독, 좋아요는 지혜바라밀의 실천입니다.